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바이크가 퍼졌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정빈이 뒤에 타고 갈 거예요. 간다.
안녕.
갔다 올게.
재밌게 놀다 와.
자고.
자기야.
뭔 야구야.
애기 자고 있어?
힘도 안 드는 공을 잘.
애기 자고 있어?
자기야 갔다 올게.
갔다 와.
따뜻한 물 데펴놔.
어, 안녕.
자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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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lk up 했어? <laughs>
갔다 와요.
와 무서워.
에이.
잘 안 나가는 것 같아. <laughs> 내가 무거워서 그런가.
아이. 아니야.
아 좋아요. 와 오늘 어떻게 바이크가 퍼지냐. 얼마 깨질까.
에이. 별일 아닐 끼라.
오늘 배달 컨텐츠 찍으려고 했거든요. 누유는 좀 있었다 이가.
네.
걱정은 좀 됐어.
네.
됐는데 오늘 갑자기 이게 펑 하는데 와 좆됐다 싶더라. 좆같다 인생 my life
브라보, 브라보.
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. 뭘 봐요? 구경했어요. <laughs> 아무도 없습니다. <laughs> 오늘 엔씨 롯데 낙동강더비 삼 차전 결과 어떻게 보시나요?
어, 일 회 롯데가 한 오 점 정도 낼 것으로 예상하고,
네네.
그리고 뭐 엔씨는 뭐 기껏해야 진땀으로 뭐 일 점 정도 내는 수준.
저희 쪽은 이제 회의를 한번 해봤는데 콜드로 예상했거든요. 콜드 아니면 승리가 아니다 라고 예상을 했습니다. 저희 저희 회의했어요, 엔씨 쪽이랑. 자, 차갑게 집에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<laughs>
그래서 이 노래가 나와.
오늘도 매진이겠죠?
오늘 매진 됐을걸요? 그러니까 제가 어제 봤을 때 진짜 외야밖에 자리 안 남았었거든요.
어우, 될기야 아마. 저번 낙동강 더비는 엔씨가 sweep한 거 알지?
근데 오늘은 또 뭐, 아, 삼 연승을 했어요.
<laughs> 불안할 끼야. 한번 개발려가지고 불안할 끼야. 자, 도착해서 또 키도록 하겠습니다.
오빠 달려!
낙동강더비입니다.
이래서 늦게 와야 돼.
아, 좀 일찍 와서 기다리면 좋잖아.
그렇죠.
맨날 선수들 몸 좀 푸는 거 좀 보고 막 이래야 되는데. 오늘은 아니겠지.
오늘은 집에서 확인까지 하고 불안해가지고 집에서 확인까지 하고
<laughs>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, 정민이가.
확인까지 했어.
우리가 어디 쪽인데? 아, 근데 롯데 응원 인정. 여기까지 다 일어나 있네. 쫄지 마! 얘들아, 쫄지 마! 아이씨, 롯데 개멋있네. 이에스 안타 홈런. 응원 살벌하다. 좀 전까지 삼 대 영이었는데 엔씨 삼이고 롯데 영이었는데 이 점 먹혔습니다. 삼 대 이. 엔씨 아니 롯데 공격입니다. 네. 어! 안 돼! 동점 안 돼! 롯데 노래가 좋아. 자, 어, 누구, 최강 롯데! 최강 롯데! 승리한다. 전 엔씨 팬입니다. 주강남호. 이것만 잘 막으면 돼. 나이스! 나이스! 역전 실패. 어, 내가 좋아하는 노래다.
네. 이 노래 안 좋을 수가 없다. 위기는 기회로 넘어온다. 이거 막으면 우리 기회 온다. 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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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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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싹들이야. 와, 다 일어났어. 보이십니까? 들리십니까? 부산갈매기, 부산갈매기. 롯데가 이겼네요.
깔끔하네.
오, 오, 제가 롯데 네, 네, 아, 네. 예뻤어 날 바라보던 그 눈빛. 일단 지금 너무 짜증이 나는데 너무 신나거든. 이 감정을 뭐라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다.
그건 자이언츠인이 됐다는 점.
내가 <laughs> 내가 아까 니 텐덤 했을 때 콜드 승이라고 <laughs> 얘기했는데 콜드패 당할 뻔했어. 씨. 재밌었다. 다음 낙동강더비 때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진짜 롯데 응원 한번 오면 진짜 롯데 팬이 되는 것 같아. 매번 올 때마다 흔들려. 너무 재밌어서.
그치.
너무 어두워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타 안타 세리라 세리라.
세리라 세리라 롯데 황성빈 전준우
황성빈이라고? <laughs> 어, 정훈 자이언 정훈.
자이언츠 정우.
어, 내 꼴 나는 것 같은데 이거 방금 소리가.
아, 한 번씩 이러던데.
자기야, 나 외로워. 오늘 개발렸어. 롯데 팬 할까? 롯데 응원 너무 멋있어.
어제 이렇게 낙, 낙동강 더비가 끝났습니다. 롯데가 승리했고요. 저번에는 저희가 삼, 스윕했는데 이번에 조금 찌발렸네요.
가을 야구는 모르겠고 오늘 이겼으면 됐다.
이러고 가을 야구는 우리가 가지. 그때 내가 초청해줄게. <laughs>
네? <laughs>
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하나 둘 셋 하면 갱바. 하나 둘 셋 갱바.
갱바.
<laughs>